아픈 당신을 위한 축복의 기도. 안셀름 그륀. 주님께서 당신을 축복하고 보호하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그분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시어 그분의 평화를 당신에게 내려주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온갖 어둠을 물리치는 거룩한 빛으로 당신의 약점을 장점으로 바꾸는 힘으로 당신을 위로하며 당신 편에 선 위로자로 불안한 마음으로 지쳐버린 당신에게 안정을 주시는 분으로 아무도 상대할 수 없는 크나큰 사랑의 원천으로 우뚝 서 계시길 빕니다. 온갖 죄악과 징벌에서 당신을 보호하는 방패처럼 당신 앞을 지켜주시고 당신이 넉넉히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아버지처럼 당신이 바로 서도록 끝까지 붙들어주는 손처럼 모든 위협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는 높다란 지붕처럼 당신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당신이 약점을 지녔든 장점을 지녔든 혹은 절망 속에 있든 희망 속에 있든 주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길 빕니다. 당신이 어디를 향하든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당신이 걷는 길마다 당신과 동행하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부드러운 사랑으로 당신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길 청합니다. 한없이 자애롭고 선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당신께 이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